내가 누구 선배 언니를 언니 그 언니가 그래가지고 그 언니가 이러면 우리 언니가 되게 싫어해.
질투하시나
<laughs> 언니
어, 다른 사람
보다.
내가 언니라고 야 내 앞에서 언니라고 부르지 마.
언니. 어.
안녕하세요. 그 여자의 냉면 가게 류미경입니다. 이번 코너는 언니들의 수다, 우리 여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수다방 열렸습니다.
그럼 뭐라고 불러? 선배님? <laughs>
그 선생님 말하는 게 되게 귀여워.
언니는 언니는 자기만 언니야 돼.
네, 내 동생 음, 그런 게 있으신가
음, 그
<laughs> 어.
봐요. 어, 관계가 좋으시니까.
그거는 우리 큰언니하고도 마찬가지 같아요.
응.
제가 좀 바빠서 용건만 좀 하는 편이거든요.
응.
우리 언니가 아 맞아 너무 바쁘지 빨리 끊는데 제 동생하고 둘이 통화하면 거의 한 시간이거든요. 나중에 내가 야 나 바빠서 너한테 뭐 이야기하려는데 왜 이렇게 통화가 안 돼?
음.
응, 큰언니하고.
음.
한 명 건너서 더 친해 원래.
네, 아 그, 그래요?
응.
음.
위아래는 조금 티격태격하고 이렇게 중간 건너서 이렇게 일삼오 이렇게 친해요.
둘이는 뭔 얘기가 그렇게 많은지 우리 언니하고 제 동생하고는 한, 제 동생 가게 하면서 그렇게 한 시간 얘기하는 게 말이나 돼요?
응. 아.
주방 가서 냉면 빼면서도 말을 해요. 저는 신통방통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하고.
지난 십일월 오일 우리 여자들 류미경, 김송아, 서효은, 우선영 카페에 모여서요. 언니들에 대한 이야기 혹은 내가 어릴 때 어떤 언니였었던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죠. 김송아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아니, 저는 큰 언니가 여섯 살 위고 둘째 언니가 있고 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우리 언니가 롤모델인 거예요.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우리 언니 대학생이고 막 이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 막 유치, 이제 유치원 막 다니 그런 이제 어릴 때 우리 언니가 중학교 가고 막 이러니까 난 중학교 가면 저렇게 변하는 건가?
아, 그러네요.
막 이래서 그랬는데 내가 중학교 가도 영 그런 분위기가 안 나서
음.
음,
왜 나는 안 나는 거야? <laughs> 대학생 되면 저렇게 되는 건가?
막내셨구나.
선생님 막내신.
아니요, 전 중간이에요.
오,
밑으로도 두 명이나 더 있어.
오, 얘기해 준 것 같은데.
근데 하여튼 그 언니가 뭔가 되게 막,
맞아, 맞아. 더,
함께한 우선영 선생님 이야기하시네요.
그치,
이렇게,
어, 어, 언니인 거죠.
언니가 언니지.
그래가지고 맨날 언니처럼 되겠지? 이런, 맨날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언니가 롤모델이죠.
우리 언니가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 남편이랑 나랑 첫사랑이에요. 나 고등학교 때 만났어. 그래갖고 우리 아빠도 이제 한 살 차이고 계속 우리는 서로 수험생으로 쭉 연애 십 년 했는데 우리가 너무 이제 진도가 안 나가니까 우리 언니가 결혼하기 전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음,
이것들이 잘 살까.
지금의 남편과 십 년 동안 연애한 김송아 선생님 이야기하십니다.
아름다운 성생활 이런 <laughs> 책 있지. 그런 책을 사가지고 얘네 아빠랑 나랑 한 권씩 주면 니네 이런 거 좀.
응.
근데 그게 되게 좋았어요.
필요하다. 막 이런. 음.
페미니스트 서적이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정말 적나라하게 얘기가 나오면서도 남성과 여성이 동등하게 그, 어, 성생활에 있어서도 동등한 관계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지금부터 삼십오 년 훨씬 전이니까요. 김송아 선생님께서는 시대를 앞서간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나도 좀 비슷했어. 도망 다녔어.
음.
그러니까 갑자기 만나자 그랬는데 이게 약간 내가 생각해도 요때쯤이면 애 친구들 보니까 요렇게 되는데 이제 막 이런 게 있잖아. 그러면 어, 나 오늘 못 나가. <laughs> 안 나가. 그랬었어.
우선영 선생님 연애 시절 이야기였어요. 약간 도망을 쳤다네요.
같이 사네.
우리가 네, 언니라고 하는 주제를 두고 커피를 마시면서 담소를 하고 있는데 무용계에서 언니가 됐을 때 어땠어요?
음. 음. 음.
이게 뭐예요?
그 마이크예요.
그냥 하시면 네.
어, 무용계에서 언니?
<laughs> 마이크예요.
무용계에서 언니로 계속 계셨는데 다시 한번 회상해 보면 언니라고 하는 역할, 내가 언니였을 때
갑자기. 갑자기. 어, 어.
음.
저는 좀 이랬다.
너무 총대 매셨죠?
우선영 선생님과 유미경은 전공이 같아요. 무용이거든요. 그래서 무용계에 있었을 때 언니로서 어떤 일을 하였는지 질문해 보았어요.
저는 그냥 진짜 어렸을 때부터 계속 언니여가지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제가 큰 애잖아요. 큰 애였고, 그다음에
아,
아.
무용학원을 가도 거의 언니뻘이었고, 그다음에 이렇게 어디 학교를 들어가도 그냥 이렇게 말 없이 있으면서 애들이 약간 좀 뭐 물어보고 막 이렇게 그러면 조용히 있다가 말해주고 뭐 이런 약간 나도 모르게 그냥 언니같이 우리 친구들끼리도 얘기하고 있다가 약간 고민하는 거 어, 얘기해주면 가만히 듣고 있다가 내 생각이 이런 거 같고 이런 거 같고 이런 거 같아 그러면 알겠어 그러고 또 갔다 오고 막 이제 이런, 그러니까 언니라기보다 약간 좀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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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주는. 음, 음. 음. 음.
그리고 대학교 졸업해서 대학원 갔는데 거기서도 또 최고 언니였어요. 근데 그때 나이가 스물여섯, 뭐 일곱밖에 안 되는데도 마치 나는 언니니까 모든 걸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책임져야 되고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고,
음. 음. 다, 어, 알려줘야 되고.
음,
그리고 뭐 외국 공연을 가도 또 언니니까 나도 놀고 싶은데 좀 하고 싶은데 늘 언니라는 책임에 늘 나는 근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진짜 말이 없고.
음. 어, 주로 언니 역이셨네요?
네, 진짜 그, 그게 어느 날 부담스러웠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단체에 이제 우리 교수님 단체에서 내가 거기 직함을 갖고 일할 때도 네 개의 단체를 가지고 그걸 다 움직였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또 언니인데 그게 스물여덟부터 서른두 살까지잖아요.
아, 그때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많은 나이도 아닌데.
예, 너무 애기잖아요. 예.
응.
근데 뭐든지 다 물어보고 그 학, 대학에서도 뭐 연락이 와서 뭐 물어보고 행정 같은 거를, 왜 우리 옛날에는 공연할 때 그냥 공연할 수가 없었어요.
음, 맞아. 음,
공연윤리위원회를 통과했어야 했어야 됐잖아요, 공연이.
음, 맞아, 맞아. 예전에.
그런 것까지 다 하는 뭔지 모르게 누군가한테 말해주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만두고 결혼하기 전에 어느 잠깐의 짬이 있었는데 이, 이런 어떤 모임에 갔는데 이렇게 하는 거에 갔는데 나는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음, 음,
누군가가 시키는 거를 내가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난 그때 너무 홀가분하고 행복하다는 걸 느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그렇게 내가 그래서 프로그램 같은 걸 많이 다녔거든요.
음.
나를 숨기고 막 이런 뭐 이렇게 이런 잔잔한 자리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막 경험하고 하는 체험하고 하는 거 했는데 몇 번은 재밌었는데 내가 그게 별로 나중에는 나한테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어.
음. 언니가 맞죠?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잘하는 게 따로 있더라고.
<laughs> 어, 맞아.
그래서 그냥 지금 또 그 자리?
음, 맞아.
음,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또 자기 역할이 또 있어.
음, 음. 맞아.
언제나 언니 역할을 했다는 우선영 선생님, 자기에게 주어지는 어떤 역할이 있다고 김송아 선생님 딱 정답을 말씀하시네요.
주로 언니예요, 동생이에요, 어디 가면?
저요?
응.
어디 가면? 지금 현재로서는 좀 어, 어중간한 언니가 되어가고 있는 것
근데 언니 스타일이야.
아,
같은데,
이 모임의 막둥이 서효은 미술 전공하는 선생님 이야기하시네요.
천상 근데 혼자잖아요. 형제가 없어요, 저는.
어,
근데 외동으로 태어나가지고 약간 또래에 비해서 아니 근데 언니라고 하긴
언니.
그러니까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해야 되니까 혼자.
뭐하고 예, 그러긴 하는데 또 보면은 혼자 자라서 약간 주변 사람들한테 약간 오히려 이렇게 형제처럼 언니를 만들고 동생을 만들고, 그러니까 실제 형제가 없으니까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그런 역할들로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언, 뭔가 분위기상 언니로 있어야 될 때 또 언니로 있다가 아닐 땐 또 아닌 걸로 있다가 약간 저는 이렇게 움, 움직여졌던 것 같아요.
어, 언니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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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이제 애한테도 이제 형제가 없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이모로 막 다 호칭을 막 <laughs> 불, 불리게 하고 삼촌이라 하고 막 이렇게 되는 어 그렇게 되면서 저는 어 원래는 보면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이렇게 언니 질문을 받으니까 약간 낯설긴 한데 그냥 약간 혼자 늘 해와서 그거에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혼자 하 이끌고 가는 건 되게 익숙한데 반면 그 언니들은 오히려 언니라서 동생들을 이끌면서 이렇게 아우르는 힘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약간 그런 게 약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지금 얘기하면서 들었어요.
음, 음. 주체적이긴 한데,
주체적이긴 한데 이렇게 협, 협동해서 어울리고, 그러니까 제가 약간 묻어가는 건 괜찮은데 언니 역할로서의 이렇게 아울러서 가는 거는 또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음, 그치. 어, 끌고 가는, 응,
그, 그, 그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나는 반대로 묻어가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예.
서효은 선생님 이야기 들어보니 언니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책임감, 여러 사람을 아우르는 예상외로 힘든 자리가 언니였군요.
그래서 저는 약간 오히려 묻어가는 게 조금 더 익숙한, 굳이 이렇게 구분하자면 묻어가는 게 좀 더 익숙하고 뭔가 하는 거를 먼저 보고 약간 기다려요.
음,
예, 어느 면에서. 그래서 기다리고 약간 좀 그러면서 누가 뭐 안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 약간 나서도 되는 분위기면 약간 좀 나서고, 그래서 혼자 자란 애들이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치가 되게 빨라질 수밖에 없다고 해야 되나?
음,
유미경도 언니의 변천사에 대한 이야기 하겠습니다.
동생네 가게 가서 제가 배운 거는 가게에는 누구나 다 오잖아요.
음. 음.
누구나 다 대할 수는 있어. 그거를 거기 가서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네, 네, 네.
음,
요즘은 관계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진짜 친한 사람들, 지금 우리 네 명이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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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명은, 어,
다섯 명.
어.
네, 정경미 쌤까지 어,
<laughs> 오늘 하나 다려 잘렸어.
어, 저, 저쪽에 있어요. 저쪽 부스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바로 잘렸어. 바로 잘라버렸어.
부스에. <laughs> 음.
그러니까 이렇게 뭐, 뭐라고 실수하거나 뭘 폐를 끼쳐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을 사람?
음, 음.
그런 사람들로 제가 요새 이제 관계가 정리를 알게 모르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은 진짜 착한 사람이 있잖아요.
네.
능력 뭐 다 필요 없고 사람이 마음이 본심이 좀 착해야 되겠다.
맞아. 진짜 착해야 되겠다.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전 그 생각이 최근에 진짜 많이 하면서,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제 인사는 하되 친할 수 있는 사람을 따로 제가 정해서 방을 만들어 놓고 있더라고요.
인성. 어.
저도 모르게 생,
아, 그럴 수
우리 방이야?
어, 이제 다른 분야의 사람이지만 그런 방,
있어요.
근데 방이 좀 많아.
네, 네, 아직, 아직은 많아.
아직. 아직 많아. 넓어.
네, 맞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네, 맞아요.
하는 중이야.
각자의 언니들에 대한 이야기 나눕니다. 유미경 먼저 시작해요.
우리는, 저는 진짜 우리 언니가 엄마보다 더 했어요. 거의 받들었어요.
음, 나도 연필 깎기 안 돼.
그런.
가만히 있다가 너 깎어.
아, 그런
<laughs> 왜, 왜
음.
언니였다고?
옛날에 전동, 전동새로 아빠가 이제
네, 네.
난 진짜 골 때리는 얘기 해줄게.
어, 그, 음, 음.
우리 언니가 고등학교 때 자기가 용돈을 벌- <clears throat> 벌려고 나보러 애들을 모집해오라는 거예요. 과외를 자기가 한다고.
<laughs> 시켜준다고.
나 맨날 우리 언니가 뭐 한다고 모집하는 거야. 힘든 것 같아.
홍보.
그래가지고 이제 나랑 내 친구들 두 명인가 세 명을 모아가지고 무슨 과외를 받았는데 그 당시에 이천 원이었어.
<laughs> 음.
그 과외비가.
어, 그다음 컸다 애들한테.
어.
응.
음.
고등학생이니까 뭐 좀 싸게 받은 거야, 그게.
응, 응.
어쨌든 이천 원씩 내고 하는데 그 당시에 그 도청 소재지랑 그걸 외우는 그런 거였어.
그 너무 귀엽다, 이천 원. 음.
사회 시간에 사 학년 때인가 그래야지 뭐 충청북도 뭐 어디, 뭐
음,
예.
전라북도 어디 이런 식으로 그럼 외우는데 우리 언니가 <laughs> 아예 자를 이렇게 딱 들고 <laughs> 들고 손에 <laughs> 다 손을 내밀고 외우는 거야.
김송아 선생님 언니의 공포의 사회시간, 서효은 선생님이 왜 혼자일 수밖에 없었던 건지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동, 형제 없는 게 좋아서 길거리에 나 앉아, 나 앉았대요. 엄마. 동생의 동자만 주변 사람들이 어르신들이
음.
음, 음,
동생이 동자 디귿자만 꺼내면 길거리에 눕는 거예요. 이렇게.
어, 나 없다고.
<laughs> 싫다고.
동생이, 어, 동생 없다고. 어.
그러니까 질투가
음,
아,
많았었던 거예요.
그럴,
제가 싫다고.
싫다고.
음.
동생 낳아줄까? 그러니까 문 열고 나왔니?
까 벌써 누웠어.
하면 문 꼭 닫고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음.
너 나올 때 문 열고 나왔니?
나 다 했어.
그러면은 저는 문을 아주 꼭 닫고 자물쇠 잠그고 나왔어요.
혼자도 잘해. 막 이래.
이렇게 얘기했대요. 어렸을 때도.
그래서 못 낳구나, 엄마가.
그래서, 예, 그래서 엄마 못 나셨어요.
안 좋아해서.
그래서 더.
응.
그런데 중학생 되고 친구도 형제 있고 언, 네,
음. 그때 나라는 거지.
이제 와서 문 열어봤자 안 나와.
그때 이제 예, 힘, 그때, 예, 그때서부터 조금씩 그 형제 있는 친구들의 그
끝났어.
아.
강점들이 보이고,
그냥 운명이야,
음,
예, 운명이에요.
운명.
예, 되게 부러웠어요.
진짜.
크면서. 그래서 형제 있는 친구도 부러웠고, 또 크면서 부러웠던 건 고향 있는 사람.
음.
그러니까 시골이 고향인 사람들
음,
아, 맞아. 시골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는 엄마도 서울 사람, 아빠도 서울 사람, 저도 서울에서 태어나서, 그러니까 엄마가 다닌 학교를 저도 다니고, 뭐, 이, 이- 이렇게 똑같이
서울.
아.
놀러 갈 시골이 없지.
동향에. 근데 시골이 없어요.
응.
그래서 서- 그러니까 이, 이상한 거예요. 다른 친구들 명절 되면 어디 시골 갔다 왔고 뭐 하고 거고 뭔가 명절 지낸 분위기인데
음.
어.
저희는 쌀라.
음.
버스 타고 고속버스 타고 갔다가 그, 그 시절에 고속버스 그 아저씨도 담배 피시잖아요. 그래서 맨날 멀미하면서 갔다가 오고 뭐. 어, 그래서 옛날엔
아, 근데 왜 거기서 담배 펴?
어우, 미쳤어, 진짜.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생
생각해보면.
그
응.
진짜 그 안에서.
옛날에, 그죠? 우리 대학교 때까지 그랬던 것 같아.
창문도 없었잖아, 고속버스.
음.
응.
근데 그때는 왜 그걸로 왜 아무 생각을 못 했을까?
맞아.
아빠들이 안방에서 담배 피우고,
그리고 이거 열었잖아요.
네,
재떨이 이렇게.
이거 천장.
맞아요. 네, 맞아요. 천장 이거 열고.
응, 맞아. 왜냐면 우린 지방 공연을 다니면 막 이렇게 있는데 난 너무 답답한 거야.
네.
근데 문을 열 수가 없잖아요. 그 버스로 가니까. 그러면 이제 남자애들한테 오빠 이거 좀 열어주면 안 돼요? 그래. 그럼 이제 이렇게 몇 개 여는 거야. 그러면 또 꼭 있지. 마른 여자애들이 아 추워 막 이런다.
우선영 선생님 지방 무용 공연 다니던 이야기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또 오빠들이 이렇게 예쁜 애들이 호리호리 아 추워 빵 빵 닫아. <laughs> 그럼 내가 뭐가 춥냐? 야 뭐가 춥냐 막 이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제일 몸에 해로운 거 많이 한 세대야.
응 맞아.
어, 막 실내에서 담배 폈지, 막 플라스틱이나 뭐 이런 거 위험한지 하나도 몰랐지.
응. 그냥 다 뜨거운 거 막 이러고, 어.
어, 어.
뭐, 그래도 잘 버티잖아요.
그리고 저는
맞아요.
<laughs>
옛날에 생각해 보니까 잘 아팠던 게 물하고 물 갈아 먹는 거랑
음,
아,
김밥 먹을 때 젓가락.
이 젓가락이
아,
아우, 젓갈 되게 나빠.
곰팡이가 엄청나대요.
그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옛날엔 그런 거 없잖아. 옛날 젓가락이라도 일단 나무 젓가락이면 되잖아.
그래.
아하, 언니들의 수다가 아주 끝이 날 줄을 모르네요. 저희는 이날, 어, 수다 떨고 난 다음에 옥류담으로 이동해서 시원한 냉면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더 했죠. 어떤 이야기? 그냥 생각나는 대로 수다를 많이, 수다를 아주 많이 떨고 그런 다음 헤어지고 다음에 또 만나자고 했어요. 왜냐하면 언니들은 친하니깐요. 다음에 봐요. 빠잉!